안녕하세요, 비제이케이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 생일이다. 와! 그래서 제가 생일 기념으로 그 시우가 부른 노래 그 말대 그 너, Love and Death? 그 노래 한번 말대답을 해보겠습니다.
매일매일 돌아가는 나의 모든 일과
네 일상이 뭔데?
너를 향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
어쩌라고?
두근두근 뛰고 있는 나의 심장가슴
사람이니까 원래 두근두근 뛰고 있지, 이 바보야.
사랑 아닌 너를 향해 뛰고 있는
난 너가 싫어. 난 따로 좋아하는 사람 있거든랑.
걸. 매일매일 기록하는 나의 모든
일기 쓰면 좋은 거지 뭐.
너에 대한 수준으로 가득 차 있어.
너 변태니?
반짝이는 널 향한 너의 시선
아, 너 공주병이구나. 너 하나도 안 빛난데?
고요하던 미치게 만드는데
미치, 미쳤으면 정신병원이나 가. 알겠냐? 정신병원에 쳐들어가서 입원해. <gasps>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아무리 좋아해도 그렇게 심하면 안 되지. 너 진짜, 너 안 되겠다. 난 경찰서 같이 가자. 나는 너, 너가 제일 싫어. 야, 니 미쳤구나, 단단히. 니 나랑 정신병원에 쳐들어가자. 어? 이번에 치료받고 나와. <gasps> 너 진짜 죽이려고? 그리고 흘러넘치는 건 사랑이 아니라 피거디, 이 병신 새끼야. 이 개새끼야. 넌 그런 것도 못, 모르냐? 돌머리 새끼야? 하긴 너 미친 애한테 그럴 수도 있지.
나는 너가 아니라 부모님, 한, 부모님께 대화를 하고 전화도 걸고 얘기도 하는 건데? 왜? 네가 뭔 상관이야? <gasps> 너 진짜 미쳤구나. 부모님이 죽인다니. 말도 안 돼. 너 진짜 정신병원 가야겠다. 일로와, 니 나한테 맞자. 일로와.
매일매일 돌아가는 너의 모습을 다 화려한 세탁으로 가득 채울래.
아, 왜? 너 진짜 변태야? 왜 나한테만 그래? 스토커야, 진짜?
두근두근 뛰고 있는 너의 심장
당연히 내가 살아있으니까 심장 막, 심장이 뛰지. 내가 죽었냐? 그러면?
사고가 내가 아니면 멈추게 할래.
어이가 없네? 야, 너만 있어? 여기에? 세상 너만 사냐? 솔직히 다른 사람도 다 사는데 왜 하필 내가 다른 사람한테도 가- 상대가 될 수 있는데 왜 너한테만 그러냐? 왜 너한테 계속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데? 참나 어이가 없네, 씨발.
매일매일 기록되는 너의 일기장
내 일기장 건들지 마!
내가 그냥 원한다면 지워버릴래.
야! 뭐하는 짓이야. 나 선생님한테 혼난다고. 내가 고생해서 쓴 건데. 으, 으.
반짝반짝 빛나는 너의 시선 내 사고가 오직 내가 아니라면 멀게 해줄래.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를? 야, 너 진짜, 너 진짜 얀데레구나. 얀데레인데 살인마다. 너 진짜 대박. 진짜로 너 나한테 죽을래? 나에게는 너가 아니라 부모님뿐이야. 하, 그만 좀 따라. 죽여버리기 전에. 야, 피가 아니라, 아니 잠깐만, 잘못 말했네. 야, 네가 뭔데 왜 죽이려 하냐? 지금 나 만만하게 보냐, 우씨. 그리고 이거는 사랑이 아니라 피라고, 이 돌머리 새끼야. 닌 몇 번 말해야 알아듣냐? 아, 닌 미쳐가지고 못 알아듣지. 참 미안하다.
네, 여보세요, 경찰이죠? 지금 살인마가 왔는데요. 제발 와주세요, 제발요. 저 죽이려고 달려든다고요. 으, 으, 살려줘.
두근두근 뛰고 있던 너의 심장 소리는 차갑게 식어버린 채 멈춰버리고
야, 그거 네가 도끼로 날 찍어서 된 거잖아. 어? 니 때문이야.
매일매일 돌아가던 우리들의 일상도 고장나버린 것처럼 멈춰버리네.
그건 너 때문이야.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이거 정말 소름 이 노래 같네요. 완전 살인마에선 양대 정말 이 노래가 너무 심한 것 같네요. 뭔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뿅.